자꾸 이제 저걸로 막아주려 그러지, 이제.
아, 저기 비닐 같은 걸로요.
예.
음.
비닐로 해놔도 다 튀져나요. 그래갖고 안 돼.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저걸로 막아야 돼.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너무 예뻐.
판매로 막아야지.
얘는 완전 천상 시골개네요. 어우, 얘는 뭐, 살이 두툼이 쪄가지고.
뭐야.
어우, 뭐, 뭐, 그냥 뭐, 호랑이도 잡겠는데요? 야.
얘랑 다 같은 배예요. 저기 있는 애.
아, 저쪽에 약간, 아, 아, 같은 배예요, 저쪽도.
오른, 오른쪽에 있는 애, 큰 애. 걔랑 같이 식구 여기, 어, 같은 배.
아, 저기는 새, 뭐, 좀 진돗개 새끼들도 키우던데, 하얀.
응. 그 가져간다 그러면 안 가져가네.
<laughs> 막 자랑하더라고요, 아줌마가. 막 촬영해달라고 막 하고. 왜 애교가 이렇게 순데 애교가 많아가지고. 아이고. 와, 덩치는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응? 애교쟁이, 애교쟁이.
예.
<laughs> 아, 왔다 갔다 하시는군요.
예, 절반은 여기 있어.
<laughs> 아.
농사 절반 아니면
우, 우.